피드맨하고 투어맨이 회사 출근하다가 관리사무소에서 28회 광양시민의 날 기념으로 광양항에 <laughs> 광양함이 들어왔답니다. 광양함. 이게 ATS-32라고 해서 구조함, 구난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왔어요. 광양항 국제 여객터미널에 배가 들어와 있네. 한번 보러 가려고요. 피드맨, 투어맨 궁금하면 못 참잖아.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찍고 있나?
네.
찍고 있나?
오랜만에 잡으니까 작동법을 모르겠네.
찍고 있나?
아. 그리고 저기 피드맨 배 타봤어요, 이런 거?
항공모함 미국 갔을 때 한번 타본 것 같아요.
그래? 고맙습니다. 유치원에서 많이 왔네.
사진 한 찍자. 이렇게 찍어요?
네. 잠깐만요.
들어왔는데 여기하고 저 앞쪽에서만 찍으래. 여기하고 저 앞쪽에 ATS-32 광양함에 왔는데 해상에서 구조작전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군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통영항 다음으로 만든 배로 알고 있어요. 통영항 다음에 광양함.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 3,500톤급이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광양에 우리가 다니면서 여기 또 광양 컨테이너 터미널은 처음 들어와 봤네. 멋있네. 그리고 이 배에는 크레인이 두 대가 달려 있다네요. 이 선수의 크레인이 요거 하나, 선미에 또 크레인이 하나 달려 있고, 감압 챔버라고 특수 병사들이 감압 챔버 안에 들어가서 90m인가 80m까지 내려가서 해저 작업하라는 게 달려 있고, ROV라고 Remotely Operated Vehicle이라고 무선 잠수함이 여기 또 달려 있습니다. 그게 사람이 못 들어가는 3km까지 내려간대요. 거기 안에 로봇 팔이 두 개가 달려 있고 무선 카메라가 9대가 달려 있고 뭐 절단기가 달려 있다고 해서 뭐 굉장히 좋은, 굉장히 멋있는 군함이고, 이게 2015년?
영상 촬영은 여기서 좀 금지돼 있어서 사진만.
예.
네, 다, 네.
아, 그래요?
아, 예.
어? 갑시다. 피드맨하고 투어맨이 광양항에 28회 광양시민의 날을 맞이해서 4년 만에 광양항에 광양함이 들어왔대요. 구조함 3,500톤급 광양함이고, 이거는 전시에 싸우는 배가 아니라 구조나 구난 났을 때 하는 배라고 하고요. 약 한 100명 정도 승무원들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안에서 촬영하는 걸 못 해가지고 <laughs> 촬영하지 못하고 그러는데, 가장 비싼 장비 우리 뭐 봤지?
ROV.
ROV, Remote Operated Vehicle, 수중 무선 잠수함, 무선 탐, 또 감압 챔버라고 해서 80m가 90m까지 특수부대 대원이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고.
무인 탐사기, 잠수 탐사기?
그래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흥미부리면 헬기가 이제 뜨고 내리는 헬기장이 있는데 거기에 드론을 갖고 이렇게 띄우는 유튜브를 촬영하셔가지고 물어봤더니 여기에는 드론은 없답니다. 하여튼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우리 투어맨도 한 말씀 하세요.
네, 뭐 함대 처음 들어가 봤는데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나?
뭐 그다지 재밌지는 않았고요. 새로운 걸 봐서 아까 ROV 같은 것도 뭐 100억이 넘는다고 하니까 못 보던 걸 봤으니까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재밌게 봤던 거는 장교들은 별로 없고 대부분 기계를 만지고 하시는 부사관급들이 작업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광양에서, 광양항에서 광양함을 찍고 저희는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드맨 러브. 한 말씀만. 러브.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어.